<laughs> 잘 가, 원석이. 잘 가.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 주무셨어요?
응.
이로써 서울은 야채 확정.
야호.
멈춰. <laughs>
그만 가.
뭐 이렇게 많이 들어가기는. <laughs> 멈춰.
그만.
3만 원이 안 나왔어.
네, 29,000원 얼마 나오지 않았어?
와, 이렇게 먹고
진짜 나 마스터했어.
맛있어? 저번에 그 개박살난.
이거 내가 쉽게 따는 법 알려주지 않았어 그때?
뭐?
힘들어도.
어. 그 쭈그리는 거?
아니, 여기 누르면서 따면 안 돼.
그거
아, 터지는 경우도 있나? 어, 진짜 터지네.
뭐야?
이거 꼭 넣어주세요.
내 데이터.
긴장돼 보이는데요?
와.
웬일이야?
짠.
짠.
이건 되지.
응, 좋아. 셋. 짠. 우와, 완전 한상 가득이다. <gasps> 대박. 김성면 등재 가능? 맛있다. 이거 면도 맛있다. 두 번 입맛이 없었다가는.
아, 근데 진짜 이건 못 먹겠다, 와.
신라 왕.
안 들려, 목소리가. 우와, 씨. 과속할 뻔했네.
제가 시킨 건 시그니처 라떼입니다.
그거 안 찍어줄까? 머리, 뭐 진짜.
사람들이 무서워가지고요.
응.
왜요?
사람들이 무서워할 만하네.
왜? <gasps>
야, 근데 좀 높은데?
키야! 가족 비명을 지르는데?
야, 최대
오, 빡센데? 우! 이거 우측 통행인데.
뭐 얘기 하더니만.
우와, 내 치마! 안 되겠다. 치마 때문에 내려가야겠다.
그니까. 야, 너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오늘 바람 더 아, 괜찮아, 저기.
진짜요? 감사해요. 그냥 가야겠다.
야, 치마 다 날린다.
치마 때문에 안 돼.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지?
아버님이 바람 더 분대.
어?
바람 더 분다, 아버님이. 나 지금 입고 가면은 11,000원에 내 팬티 다 공개야, 지금.
아, 치마. <laughs> 선배 어디가? 와.
나 안 가, 안 가. 선배님 계예요? 어머, 어머, 갑자기.
아, 이건 체크하는 거 찍을 거야.
그거 왜 이렇게 늦게 말해주는 거야? <laughs> Ocean view 대박. 헉, 너무 예쁘다. 원서가 너무 예뻐. 우란. 와, 저거 그 정?
그러니까 영의정?
보인다.
아니지, 무슨 정이었는데?
영일정이겠지?
어?
여기가 영일만이니까 영일정이겠지?
영일, 어.
너무 예쁘다. 오.
포항항이 될 것인지 포갈갈이 될 것인지.
나야? 캠핑 갈 필요가 없다.
아, 살짝 선생님한테 이거 하나 찍어서 보내드려야겠다.
아저씨들의 술. 네.
아니,
아, 우설이구나. 우설. 우설 아니 이거.
우설이요.
안녕하십니까. 아, 고맙습니다.
잠깐.
포갈갈갈갈갈갈. 포갈갈인지 포항항인지 알려줘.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무조건 포갈갈이야.
포갈갈이야?
나 이제 포항항에서 포갈갈로 바꿔. 와, 마일리지.
아, 너 걸로 한다고?
좀 센가?
헉, 너무 많다.
진짜 조회수 나오지 않는 이상.
아, 그만한 조회수가 나오지 않을 거면 안 찍겠대.
오늘 솔직히 말해서
먹어볼게요.
우와.
아, 치킨인데? 너무 맛있어요. 대박.
맛있다. 하기도
먹어보고 가라아게 중에 top one. 응.
여태까지 먹어봤던 가라아게 중에.
우니도 먹어볼게요. 사실 많이 먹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사진 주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
됐는데 저거 불 켜니까 손에다가
근데 또 내일 못 이기고?
내가 보기에는 내일 이겨. 무조건 이겨.
우리가 이긴다고?
난 내일 이길 것 같아. 응.
응.
난 비긴다. FC 서울 뒤에 뭐라 쓴 거야? 대충 화이팅이겠죠? 포항 물회는 여기다가 맹물 냅다 부어서 먹는 방식입니다. 작년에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올해 또 왔어요. 회가 진짜 많아. 포항 스틸야드에 도착! 사방이 건발이어서 약간 우리 홈 같은 느낌도 들고 친숙합니다. 네가 서울의 미래다.
국민이 형.
황도윤!
멤버를 이렇게 정확하게 되게 예쁘게.
가자! 안돼, 나의 변호사. 아, 무서워.
에이, 지랄.
진짜 인생의 절반을 응원했는데 요즘은 기쁜 날보다 안 좋은 날이 더 많으므로 당분간 잠정 휴덕하겠습니다.
포항도 그렇고 서울도 그렇고.